안녕하세요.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BABY NOW입니다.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육아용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파스퇴르 위드맘 제왕 100일 분유, 750g 직전 72일 평균 대비 4.4% 할인된 현재 57,960원입니다. 아기 소화와 영양균형을 고려해 설계된 100일 제왕 분유로 편안한 수유를 돕는 제품입니다. 주앤지 무타공 물티슈 커버 케이스 거치대 홀더 직전 138일 평균 대비 29.6% 할인된 현재 1,610원입니다. 간편한 무타공 설치로 어떤 공간에도 깔끔하게 놓을 수 있는 투명 물티슈 커버 홀더입니다. 밀크바오밥 베이비 앤 키즈 샴푸 500ml 직전 85일 평균 대비 22.1% 할인된 현재 7,650원입니다. 아이 피부에 순하게 작용하며 풍성한 거품으로 부드럽게 세정하는 베이비 키즈 샴푸입니다. 파스퇴르 위드맘 100일 제왕 분유 750g 직전 72일 평균 대비 4.3% 할인된 현재 86,940원입니다. 소화의 부담을 줄인 영양 설계로 아기의 편안한 수유를 돕는 100일 제왕 분유입니다.
브라운 프리미엄 옐로우 아기물티슈 휴대캡형 직전 119일 평균 대비 17.2% 할인된 현재 8,900원입니다. 도톰하고 부드러운 촉감으로 외출 시에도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휴대용 아기물티슈입니다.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